방구석에서 혼자 보는 미디어 방혼미. 방혼미 리뷰는 본 작품의 치명적인 스포일러와 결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철수의 개인적인 해석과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참고하여 시청해주세요. 천국을 닮은 여자와 그 여자를 사랑하는 남자. 지금부터 천국 같은 사랑을 꿈꾸는 두 남녀의 이야기를 다시 시작합니다.
정서야.
차송주는 기억 잃은 한정서인 김지수의 직장 정보를 알게 됩니다. 한철수는 송주와 만난 지수를 걱정합니다.
빨랑 웃어!
지수야!
철수는 송주 이야기를 하는 지수에게 화를 냅니다.
아, 사람 잘못 봤다. 그 얘기해줬지.
미쳤어?
말을 해줘야 안 쫓아오지.
다 확인하지 그랬어.
오빠더러 거짓말쟁이래? 오빠 나 정말 이해 못하겠어? 야, 한철수!
송주는 지수를 본 후 정서가 살아있을 거란 희망을 품습니다.
정서야, 어떻게 된 거야? 너 진짜 죽은 거야? 난 아니라고 믿고 싶은데 자꾸 널 만나는 내가 이상한 거지.
정서를 잊지 못하는 송주를 찾아간 한유리는
오늘 우리 약혼 발표하는 날이야. 오빠가 이걸 보고 있다면 정서 언니가 차지하고 있겠지? 힘들어.
유리야 도대체 왜 이래! 이리 와!
태미라는 약혼식에 오지 않은 송주에게 화를 냅니다. 송주는 지수의 신상정보 조사를 요청합니다.
장이사님, 저 알아볼 게 있어서 김지수라는 사람입니다.
다음날 송주는 지수를 찾아와 지수가 정서인지를 확인하려 하지만 지수는 그런 송주를 밀어냅니다.
잠깐만 시간 내요. 나 지금 진지하게 부탁하는 겁니다.
그만 나가주실래요?
그럼 뭐 다음에 봐야겠네. 아유, 무겁겠네.
뭐예요?
이런 걸 우연이라고 하죠.
잘 됐네요. 뭐예요? 반 들고.
늘 만져요.
드세요.
무임승차하셨습니다.
유리는 송주 마음을 잡아보려 노력합니다. 송주는 유리를 이용해 지수를 회사로 이사시키려 합니다.
시장 브랜드와의 제휴는
접촉 중인 브랜드는 몇 군데나 됩니까?
20군데쯤입니다.
명단 볼 수 있나요?
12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난 좋은데.
송주는 지수가 철수와 동거 중이라는 정보를 알게 됩니다. 송주는 철수를 찾아갑니다.
역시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군요. 차송주입니다. 과작업을 지시한 사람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그림이 나올지 궁금해서요.
간섭하는 거요?
관심이라고 생각해주세요. 한철수 씨에 대해서도요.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유리는 벽화 작업 중인 한태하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미라에게 연락을 합니다.
어디 아파요?
유리는 태하를 통해 정서와 기억을 잃었다는 정보를 알게 됩니다. 유리는 태하에게 정서와 다시 떠나라고 말하지만
당장 정서 데리고 떠나.
너 피해서 도망가진 않아.
오빤 떠날 거야. 오빠가 무슨 짓을 했는지 잊어버리지 마. 난 정서를 치웠지만 죽이진 않았어. 정서를 죽인 건 바로 오빠야.
태하는 정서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지수는 술 취해 퇴근한 철수와 마주합니다.
오빠!
지수야!
술 냄새! 들어가.
나 되게 되게 나쁜 놈이야.
오빠.
지수야.
왜?
행복하지? 좀 더 행복하지?
송주는 유리를 자극해 지수가 회사에 스카웃될 수 있도록 합니다. 송주는 지수와 송재희가 일하는 옷매장을 인수합니다.
당장 가게 빼! 이미 계약이 끝났어. 그렇게 하려고.
망했어. 망했어.
지수는 철수에게 매장 소식을 전합니다. 철수는 지수를 위로합니다.
하는데?
다음날 폐업을 앞둔 지수 옷매장으로 송주가 찾아갑니다.
내가 다 사줘.
안 판다고 얘기했을 텐데요.
그래요?
손님도 없다.
송재희는 송주에게 연락을 받은 후 송주 회사로 향합니다.
저는 오늘 미팅인 줄 알고 왔는데.
조건이 마음에 안 드십니까?
잠깐만요. 상의하고 결정할게요.
오늘 안으로 계약을 마칠 예정입니다. 지금 결정하시죠.
여기. 감사합니다.
제이는 계약을 맺은 후 지수에게 연락을 합니다.
당장 나와. 알았지?
계약을 잘하신 겁니다. 축하합니다.
다음날 지수는 송주 회사로 출근합니다. 유리는 출근한 지수와 마주합니다.
팀장님, 이카루스에서 왔는데요.
동업자가 당신이에요?
김지수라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장실을 찾은 김지수는 차송주와 마주합니다.
왜 여기 있죠?
브랜드 개발팀 차송주입니다.
송주는 돈을 이용해 지수가 강제로 회사를 다닐 수 있도록 만듭니다. 지수는 송주에게 본인은 정서가 아니라고 말하지만 송주는 믿지 않습니다.
김지수 씨, 사장님 만나보니 어때요?
네?
네. 새 브랜드에 대한 보고는 저를 통해 한다는 거 명심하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유리는 지수와 대면한 후 불안감을 느낍니다.
김지수 씨 만났다면서요? 놀라지 않았어요? 이럴 수가 있어요? 오빠 진짜 의도가 뭐예요?
정서라고는 생각 안 해봤니?
유리는 지수를 정서로 생각하는 송주를 본 후 태미라와 만납니다.
정신 차려!
뭐가 그렇게 불안한 거야?
엄마.
그리고 살아있다면 기뻐해야지.
기억 찾으면.
누가 그래? 네가 정서 쳤다고?
태하 오빠는 알잖아.
사고 나고 태화 말을 사람들이 믿어줄까?
미라는 불안해하는 유리를 안심시킵니다.
너한테 모든 거 다 걸었어. 원하는 걸 얻으려면 하나쯤은 버려야지. 그게 자식이라도. 너 나 실망시키지 마.
송주는 이를 핑계로 지수와 시간을 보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세요?
입어봐도 돼요? 나오세요. 네, 나갈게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신상품으로 갖다 드릴게요.
다음에 살게요.
벌써 계산하셨는데요?
어머, 이거 보면 두드러기 나거든요?
김지수 씨가 입게요? 샘플로 산 건데.
없어요.
회사에서 봅시다.
송주는 철수를 사랑하는 지수를 바라봅니다.
오늘 일찍 들어와. 할 말 있어. 끊는다.
애인? 저 사람 사랑해요?
네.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오늘 오후 3시까지 제안서 작성해오세요.
이것 보세요.
업무 중 지수는 정서를 그리워하는 송주 모습을 되뇌입니다. 그런 지수 앞으로 송주가 등장합니다. 유리는 지수와 함께 있는 송주를 본 후 태화를 찾습니다. 그리고 태화에게 지수 소식을 전합니다. 송주는 지수와 밖으로 향합니다.
지수야! 차송주 어딨어?
방금 나가셨는데 왜 이러세요? 정말 왜 이러세요? 사장님은 방금 나가셨어요.
송주는 기억 잃은 지수에게 한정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수와 바닷가 집으로 향합니다.
오늘 하루만 나 하자는 대로 해줘요.
송주는 지수에게 정서와 함께한 추억들을 공유합니다.
너한테 느끼는 이런 감정이 사랑이 아닐까. 아, 어렵다.
정서 이야기를 들은 지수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슬픔을 느낍니다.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요? 내가 알려줄까요? 사랑은 돌아오는 거예요. 이번엔 지수 씨가 던져봐요. 저쪽으로 꼭 잡아봐요.
받았어요.
그래요. 그렇게 웃는 거예요.
지수는 본인의 기억과 마주하지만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피아노 칠 줄 알아요?
아니요.
난 마술사예요. 피아노 칠 수 있게 주문 걸어줄게요. 이쪽으로 와요.
지수는 본인을 통해 정서를 그리워하는 송주를 위로합니다. 그런 지수 앞으로
알아봐도 돼요.
정서야!
한수아는 정서와 너무 닮은 지수를 보며 슬픔에 빠집니다. 지수는 송주와 함께 퇴근합니다. 철수는 그런 두 사람을 보게 됩니다.
오늘 고마웠어요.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술에 취한 철수는 지수에게 화를 냅니다.
오빠.
미쳐버릴 것 같아. 너 때문에.
미안해, 오빠.
미안해, 지수야. 내가 잘못했어. 너 돌아오지 않을까 봐 겁나서 제정신이 아니었어.
아니야, 오빠. 용서 빌 사람은 나야. 오빠 사랑해.
다음날 지수는 철수 때문에 퇴사를 하려 합니다.
야, 그만둬? 너 철수 오빠 때문이지?
아니야.
말고 당장 나와!
제이야.
민서연은 송주를 불러 유리와 약혼식을 앞당기려 합니다. 화가 난 송주는 지수와 만남을 가집니다.
사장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김지수는 차송주에게 퇴사의 사유를 말하지만 송주는 생일을 핑계로 지수를 붙잡습니다.
오늘 내 생일이에요. 초 불 때까지 가면 안 돼요. 생일이니까. 웃어줄 줄 알았는데 받아요.
왜 제가
뭐든지 다 해주고 싶은데.
본인이 한정서인지도 모른 채 지수는 송주 마음 미라입니다.
자요. 이제 촛불 끌 차례예요. 같이 해줘요. 정서.
가봐야겠어요.
지수가 정서일 거라고 확신하는 송주 태도를 본 지수는 송주와 함께 정서 집으로 향합니다.
정서 집에 같이 가요.
그것이 내 자리가 아니라면 그땐 놓아주시겠어요? 오빠, 정서 씨네 집으로 가고 있어.
어디야!
약속 어겨서 미안해. 마지막이야.
안 돼, 나부터 안 돼, 안 돼. 차송주입니다. 평창동입니다. 그쪽으로 오시죠.
한철수는 지수를 막아섭니다. 하지만 지수가 철수를 설득시킵니다. 그리고 철수는 정서 집 앞에서 지수를 기다립니다.
나 여기서 기다린다. 가.
정서 가족들과 민서연은 지수를 보며 놀랍니다. 송주는 지수를 가족들에게 소개하며 정서인지를 확인해보려 합니다.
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요. 정서만 찾을 수 있다면.
지수 씨 가세요. 오빠 맘 누가 모를 줄 알아? 약혼하기 싫어서 이러는 거잖아.
오해하지 마세요. 사장님도 모두들 아니라고 하시 마음 접는다고 하셨어요. 가보겠습니다.
유리야, 정서앨범 어딨니? 유리야, 잠깐이면 돼.
송주는 지수가 정서가 아님을 확인합니다. 지수는 철수에게 돌아갑니다.
정서 정말 아니야?
미안해요.
보내줘야겠지? 이별 선물.
안녕히 계세요. 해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미안해요. 잘 가요.
지수는 철수에게 반지 선물을 받습니다. 그리고 지수는 정서 때 송주와 나눠 가졌던 목걸이를 던져버립니다.
우리 진짜 시작이야!
다음날 송주는 철수에게 받은 반지를 낀 지수를 보게 됩니다.
니트 소재 어울리도
겉모양만 치중하는 디자인은 브랜드가 추구하는 이미지가 아닙니다. 내일까지 다시 하세요.
문제점을 지적해 주시면.
연애 못 해봤어요? 사랑도 못 해봤어? 못 보던 게 생겼네. 약혼했어요? 축하해줘야겠네.
철수와 약혼한 지수를 본 송주는 질투를 합니다. 그리고 지수를 따라 송주는 유리와 레스토랑으로 향합니다.
고마워, 오빠.
이게 뭐예요?
약혼 축하 선물로 사장님이 보내셨습니다.
공짜잖아, 마시자. 그리고 이 집에서 제일 비싼 와인 저쪽 테이블에 주세요.
두 병은 아까운데 같이 할래요?
그러시죠.
한철수 씨는 반지 안 꼈네요?
오빠가 그린 벽화 완성되면 그때 줄 거예요.
이건 반칙인데 그 벽화 정서한테 선물하기로 한 건데 약혼 기념으로 연주 한 곡 하죠.
지수는 송주 태도를 보며 철수와 함께 도망치듯 밖으로 나갑니다.
오빠 가자.
그럴까?
그렇게 하세요.
야근 중이던 지수는 잠깐 잠이 듭니다. 잠에서 깬 지수는 송주와 마주합니다.
김지수 씨, 뭐 좀 먹고 합시다.
철수 사랑하는 지수를 본 송주는 괜한 짜증을 냅니다. 그리고 커플 상품 디자인 아이디어 때문에 힘들어하는 지수에게 충고 하나를 해줍니다.
아이스링크로 건너갑시다.
사장님!
미안해요.
가봐야겠어요.
수정 컨셉 생각해봤어요? 정사가 선물해준 거예요. 이런 선물 받아본 적 있어요? 세상에서 하나뿐인 거. 그런 느낌으로 한번 생각해봐요.
김지수는 차송주의 충고를 떠올리며 커플 상품 디자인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송재희 씨?
네?
야광 소재를 이용해서 조금씩 다른 색과 세상에서 하나뿐인 목도리, 하나뿐인 사랑이 목도리의 컨셉입니다.
오케이.
송주는 지수를 정서가 아닌 지수로서 사랑하려 합니다. 지수에게 프로포즈한 철수는 지수가 정서라는 사실을 고백하려 합니다.
나 벽화 끝나고 너한테 할 말 있어. 내 말 듣고 그래도 반지 주면 받을게.
치사하다. 장난치지 마.
한유리는 지수를 송주의 약혼 반지를 맞추는 곳으로 부릅니다.
이걸로 할까요?
팀장님, 이거요.
여기까지 안 가져와도 되는데. 이거 어때요?
이쁘네요.
김지수 씨는 반지 안 사요? 벽화 곧 끝날 것 같던데.
그래요. 여기서 사요.
그러죠. 남자 걸로 좀 보여주세요.
남자 거 하나 주세요.
오빠 건 골랐어요?
이건 어때요?
심플하고 좋네요.
같은 모양 있으면 주세요. 포장해주세요.
돈이 급했던 하필수는 태아 그림을 정품으로 속여 팝니다.
어디서 나셨죠?
집에 있는 거 갖고 왔죠. 살 거면 그냥 관둬.
아니. 얼마면 되겠어요?
2,000원 줘야지.
더 이상 딴소리 하지 말아요.
회? 돈 어디서 났어? 노름하면 알지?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임마.
다음날 출근길에 송주는 데이트 약속을 하는 지수와 철수를 보게 됩니다. 송주는 급하게 회식을 진행합니다.
사장님이 회식하지.
정말요?
네. 전체 회식이거든.
지수는 갑자기 잡힌 회식 때문에 철수에게 연락을 합니다. 그리고 유리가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네, 회장님. 지금요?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호출. 핸드폰은 꺼주세요.
안 돼. 늦어질 것 같아. 기다려.
내 차로 다녀와. 다녀와.
철수는 갤러리에서 본인의 그림을 발견합니다.
이상욱 화백 그림 치워.
왜 이래?
내가 그린 거야. 말해서 없애.
나 지금 바빠.
술에 취한 송주는 지수에게 향합니다. 지수는 가슴 깊이 정서를 그리워하는 송주를 위로해주려 하다.
그대로 있어. 쓰러질 것 같아. 보고 싶어. 미치게 보고 싶어. 아, 죽으면 만나겠지? 용서해줘. 김지수. 미안해, 정서야.
사장님!
지수는 급하게 회식 자리에서 벗어나던 중 달려오는 유리차를 피합니다. 그 순간 지수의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정서야!
오빠!
뭐랄까, 사랑이 아닐까.
기억을 되찾은 정서는 슬픔에 빠집니다.
정서!
내가 정서니?
그날 밤 송주는 정서에 대한 마음을 정리하려 합니다.
이젠 널 보내줘야 할 것 같다. 내 마지막 선물 받아줄 거지?
다음날 태하는 회전목마 앞에서 정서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태미라는 기억을 되찾은 정서와 마주합니다.
오랜만이네.
안녕하셨어요.
식당 옮겨요.
싫어요.
제가 왜 그래야 되죠?
건방지네.
제 엄마.
미쳤구나. 다시 한번 말해봐.
저예요. 한정서. 기억 못 하시겠어요? 아줌마. 아줌마. 하나도 안 변하셨네요.
태화에게로 향하던 정서 앞으로 송주가 등장합니다.
왜 그래요? 무슨 일이에요?
오빠, 보는 눈이 많아요. 송주 오빠.
이상 천국의 계단 5부부터 8부까지 방혼미 소개편에 철수였습니다.
아빠는 풍각쟁이, 아빠는 풍각쟁이, 아빠는 풍각쟁이야 뭐. 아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